Hey guys, I'm Spider Toy Now friend in the world today I'm going, going to introduce my drink to the world in Korea. Even pop I can't eat a drink in Spider Man Custom I will just

But I'm introduced Korea drink for you. This one, Mekor. Mekor is uh same Coca Cola. Okay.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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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dun. but hot six h o w six drink very good not tired not tired yeah okay oh very hungry um yogurt yogurt this one yogurt is very uh, tasty uh, juice

커피? 디스원 네. 네. 하리보 스타믹스 하리보 스타믹스 오케이 하리보 스타, 네. 네. 젤리 젤리, 네. This one uh, Korean glass, large, large glass. It's a l c o h o l drink, large glass. This one is uh, another detail. This one, another detail. Uh, 자. 이거를 어떻게 먹냐? 아, <laughs> oh, sorry, sorry. sorry. 디스 원컵. 고려띵. 어, 벼락치게. 벼락치게 디스 원, 벼락치게. 오케이. Little, little. Okay. Boom boom. Um, 요구르트. 오. 허. 하섹스. Part six. Okay. Cool. Cool. Cocoa, cocoa farm, cocoa Palm. 네스, 코리아, 컵 원샷. 오케이. 짜잔 짜잔. 근데 요 디스 원, 은 믹스. 오케이. 믹스 하고. How, how can oh, uh, this one oh. Mm. Oh. Sorry. <clears throat> oh. oh. 스위티. <laughs> <laughs> 젤리. 원원 젤리. 젤리. 젤리도 먹고. 아. 아, 어, 일단은 맛을 보니까 이걸 맛보니까는 일단은 상당히 달콤해요. 달콤하고, 음, 요 식혜가 들어가가지고 이 식혜가 들어가가지고 별로 이제 맛 없을 것 같은데 상당히 맛있어. 이 식혜가. 이거 거미줄로 치익 해갖고 잡아야지. 이거를. 식혜가 들어가서 상당히 맛있고. 일단은 제가 오늘 그 소개해드릴 게 시케, 식혜. 시케하고 그 다음에 코리아 봉봉, 봉봉 그 다음에 핫식스, 핫식스는 어~ 올월드 is drink drink, hot six, 이제 코리아 드링크 very famous milk yogurt, okay 해서 여기다가 mix mix 해가지고 I'm eating very very sweet, okay 이제는 스위티 다 먹었고 젤리 젤리를 한번 먹어볼게요 젤리를 젤리를 한번 먹어보는데 어, 맛이 있는지 테이스티한지 아니면 나 테이스티 지 이거 젤리를 한번 먹어볼게요 젤리를 그냥 먹으면은 맛이 없어요 이게 그냥 이렇게 먹으면 맛이 없고 젤리를 이거를 오픈해서 먹으면 이제 맛있죠 오픈해서 한번 먹어봅시다 오케이 나우 끼리 이거 해서 오픈해서 이팅 오케이 아우 더워 음 음, 맛이 조금, 맛이 조금 딱딱하네. 하드 베리 하드, 하, 베리 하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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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일. 오케이, 그대, 요거, 요거트, 메콜. 봉봉 식혜 이렇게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투데이 이렇게 해갖고 믹스 믹스해서 한번 먹어봤어요 믹스해가지고 음. 맛은 어.. 상당히 맛이 달콤해 달콤한 맛이야 스위티 스위티한 맛이고 요게 이제 한국에서 가장 좀 유명하고 이런 거 이런 거니까 한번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오늘 일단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데 아다음엔 조금 더 내추럴하게 또 비카이어트 조용하게 해서 한번 또 얘기를 한번 좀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네. 예?